동일한 사업을 이 년 연속으로 지원 신청해도 선정될 수 있는지요?
대표적 프로포절 공모 시행기관인 경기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서 매년 시행하는 신청사업의 경우는 최초 지원을 포함하여 총 삼 회, 삼 차 년도까지 연속 지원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동일한 내용의 사업으로도 연속 지원 신청이 가능하며 사업 내용이 우수하다면 연속적으로 선정될 수도 있으나 기능 보강 사업은 연속 지원이 불가합니다. 다만 프로그램 사업에서 전년도 선정사업이 다시 선정되기 위해서는 여러 분야에서 차별화되거나 향상된 계획이어야 합니다. 향상된 계획이라는 의미는 전년도에 비해 사업 참여자 수의 확대, 진행 방식의 전문성 강화, 다양한 지역자원과의 전문적 연계 및 협력, 사업의 파급효과 확대 등 전년도 사업에 유의미하고 긍정적인 결과를 토대로 규모를 더욱 확대해 나갈 수 있는 전문성 있는 계획의 업그레이드 등을 말합니다. 따라서 전년도 선정사업과 차별성이 없고 같은 유형의 사업을 이 년차에 반복 진행하는 일반적 수준의 계획이라면 좋은 점수를 받기 어렵습니다. 사업계획의 업그레이드를 좀 더 구체적으로 예로 들어본다면 핵심 참여자 또는 주변 참여자 수의 확대, 사업 수행 지역의 범위 확대, 일 차 년도 사업 참여자의 역할 지속 및 변화, 일 차 년도 사업의 유의미한 결과를 활용한 이 차 년도 사업의 진행 방식 변화 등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또는 새롭게 검증된 프로그램 진행기법 도입, 시행착오 과정의 보완, 사업 수행 과정 및 사업보고회를 지역에서 확대 실시하거나 사업 결과물 배포를 통한 지역사회 내 파급효과 극대화 타 기관으로 모델링 등으로 사업계획을 더욱 전문화하는 방안도 대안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대부분의 기관에서 프로포절로 지원 신청하는 사업은 그 기관과 지역에서 꼭 필요한 중점 사업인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기존의 선정 사업을 업그레이드하여 기관이 위치한 지역의 대표 사업으로 전문성 있게 수행하는 것이 목표라면 매년 새로운 사업을 기획하여 제출하고 일 년차 사업으로 종결하기보다는 연속 사업으로 신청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단년도 사업으로 실시하고 사업 결과에 따라 연속 사업으로 시행할 것인지 또는 사업 수행 기간 일 년으로 사업 참여자의 유의미한 변화 결과를 만들어내기 어렵다면 사업의 기획 단계에서부터 사업 수행 기간이 이 년 이상인 성과 확산형 사업계획으로 지원 신청하는 방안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지역과 기관의 여건을 종합적으로 감안하여 전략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의해야 할 사항으로 공동모금회의 배분사업 지원 기준은 상황에 따라 변경될 수 있으므로 매년 프로포절 작성 전 공지사항을 정확히 확인하신 후 작성하시기 바랍니다.